안녕하세요, 휴지입니다. 자, 오늘은 라이더 시간입니다. 자, 라이더 오늘도 차량 분석 컨텐츠로 돌아왔습니다. 자, 지난 시간에 스케이트랑 그리고 요 로빈에 대해서 분석을 했었죠. 어, 근데 많은 분들이 쉘 차량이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고 추천을 되게 많이 해주셨어요. 자, 그렇다면 오늘 요 쉘과, 자, 그리고 별 이십 개를 얻으면 획득할 수 있는 요 자동차랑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. 그런데 제가 아직 별이 이십 개가 안 돼서 레벨부터 깨야 합니다. 자, 현재 지금 별 개수 열여덟 개고요. 어, 앞에 부분들은 별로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스킵을 하도록 할게요. 자, 그럼 십오 탄부터 한번 깨보도록 합시다. 쉘 차량 한번 가볼게요. 슉. 오, 어, 이렇게 앞으로 가면은 뿅 하고 올라오는 그런 레벨이네. 좋아. 아이고! <laughs> 이게 너무 빨리 가도 안 되네. 그렇다면 살살, 야야야야야야, 와우! 와우! <laughs> 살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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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서 점프! 점프! 아! 와, 이거 그냥 조금만 힘을 줘도 그대로 내리꽂네요. 이러면 안 돼. 살짝 하고, 그렇지, 그렇지, 살짝 하고, 그렇지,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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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이거 레벨 공략 개뿔 그냥 개 터지는구만 이거. 엉! 내려가! 이야, 달려! 넘어가! 아! 그 다음에 여기서 슝 떨어지면서, 예! 아우, 힘들어. 슉 빼주고 힘 싹 빼주면서 올라가고 올라가고 한 번 더 세게 밟혀서 올라가고 쭈루루룩. 그렇지, 여기 살짝 밟아주고 세게 밟고, 오, 넘어가! 그렇지! 와! 야, 이거 레벨이 생각보다 어렵네요. 어쨌든 이제 별을 이십 개를 모아서 자동차가 하나 열렸을 겁니다. 뭐 발음은 일단 편의상 그냥 데컬이라고 부를게요. 댓글 중에 이 데컬이 좋다는 얘기도 있었습니다. 그렇다면 오늘 이 쉘 차량과 데컬을 한번 본격 비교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죠. 자, 많은 분들이 이 쉘 차량을 꼭 해보라고 추천을 많이 해주셨는데요. 어, 제가 이거 직접 사용을 해보니까 이 차량이 힘이 상당히 좋아요. 자, 오늘도 세 가지로 나눠서 한번 비교 분석해볼게요. 일단 속도 상당히 준수합니다. 차가 힘이 좀 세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일단 나가는 힘이 엄청 좋아요. 이게 체감이 될 정도면은 상당히 괜찮은 거거든요. 쉘 같은 경우는 순간적으로 팍 치고 나가는 힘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별 다섯 개 중에 속도는 한 별 네 개 정도 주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이게 이 정도도 가-, 되게 가볍게 술술 스무스하게 넘어가거든요.
Oh my god. 와, 이거 힘 너무 세다. 아, 이 차를 몰고 있으면 약간 야생마를 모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. 어, 그만큼 막 질주 본능이 엄청난 그런 차량인 것 같아요. 자, 두 번째 회전입니다. 회전. 어, 회전도 이 정도면 굉장히 준수한 편인 것 같거든요. 어, 회전력 같은 경우에도 그 로빈 차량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별 다섯 개 중에 세 개 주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무게 같은 경우에는 일단 보드보다는 무겁고요. 그리고 로빈보다는 가벼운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별 이 점 오 개를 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쉘카 총평을 내려보겠습니다. 우선은 속도가 굉장히 빠른 차량이에요. 빠른 속도감을 원하시는 분들께는 굉장히 추천드릴 만한 차량인 것 같아요. 저는 이 차가 힘이 굉장히 좋은 것 때문에 어, 조금 높은 평가를 내리고 싶네요. 어, 저는 오히려 이 로빈보다 쉘 차량이 저한테 더 잘 맞는 것 같아요. 자, 오늘 이 두 번째로 얻은 데컬, 데컬 차량을 한번 비교해 볼게요. 자, 속도, 속도 한번 볼게요. 속도 같은 경우에는 뭐 무난한 편인 것 같습니다. 어, 쉘보다 조금 딸리는 것 같은데 로빈 차량하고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별 다섯 개 중에 별 세 개를 주도록 할게요. 어, 다음으로 회전력 같은 경우에는 회전력도 로빈이랑 좀 비슷하네요. 어, 이 차량이 전반적으로 로빈하고 느낌이 상당히 비슷합니다. 어, 무게감 또한 로빈하고 상당히 유사하네요. 그런데 이 차량이 로빈하고 비교되는 점은 어, 이 차량 앞부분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앞뒤 밸런스가 다릅니다. 그래서 가끔 이런 식으로 통통 앞으로 튀는 경우가 나와가지고 뒤집어지는 경우가 좀 발생을 하거든요. 어, 그거를 제외를 하면은 이 차량은 로빈 차량과 굉장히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총평을 내려보면요, 이 차도 굉장히 무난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하지만 앞뒤 밸런스가 다르기 때문에 안정성 면에서는 조금 떨어진다는 측면을 좀 염두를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가볍게 두 차량 한번 비교를 해봤고요. 다음은 이 오토바이 별 사십 개를 획득을 하면 얻을 수 있는 차량인데 어, 이 차의 성능이 굉장히 궁금합니다. 자, 여러분들은 어떤 차가 가장 좋다고 생각하시나요? 자, 자기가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차량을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와 알람 버튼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저는 그렇다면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라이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들 안녕!